아, 아니에요. 이번에 컨셉은 아련하게 할 거예요. 큰 동작을 좀 자제하고 이렇게 최대한 여신처럼 행동하려고 해요. 어, 저는요, 어, 뭔가 첫방인데 너무너무 설레고 또 이렇게 오랜만에 무대 쓰는 게 너무 좋거든요. 정말 빨리 쓰고 싶어요. 그래서 겸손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주 조금 유지를 하려고 해요. 슈화야, 일로 와봐. 나는 이제 아련한 컨셉으로 바뀌었어. 정말 허세도 없고 정말 겸손하고 그런 컨셉이에요.
이 순간 너무 소중해. 왜냐하면 이 카메라 끄는 순간 또 다시 돌아와.
<laughs> 아니에요. 저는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.
그래? 그래?
아니, 그러지 마세요.
짱짱! 이리 와봐. 여기, 여기 더 예뻐.
왜?
안녕, 우기. 너무 가까워요.
안녕.
뒤에 가주세요. 좀 더 뒤에.
그거 땡기면 되잖아.
좀 뒤에. 좀 더 뒤에. 저 문, 문, 문 저기 나가, 나가서 오른쪽. <laughs>